다윗은 참 불쌍한 사람인 것 같아요. 자신을 죽이려고 스토킹하는 이 사울을 피하여 목숨을 겨우겨우 부지하면서 언제 죽을지 모르고 그렇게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다윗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참 얼마나 불쌍한지 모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다윗에게는 이 이스라엘 땅에서 더 이상 피할 곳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은 가족들에게도 버림을 받았고 한 나라의 아버지인 이스라엘 왕 사울에게도 죽임을 당하려고 합니다. 결국 다윗은 자신의 고향 이스라엘을 떠나고 맙니다. 이스라엘을 떠나 다윗은 이방 땅 블레셋으로 향하였습니다. 블레셋 땅으로 피하면 더 이상 사울 왕이 나를 쫓아오지 않겠지, 여기서는 내가 살 수 있겠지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그는 블레셋 땅으로 자신의 부하들과 함께 피신하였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생각처럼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피하였다라는 소식을 들었고 더 이상 사울은 다윗을 쫓지 않았습니다. 블레셋 땅에 들어온 다윗, 그가 사울을 피하였다라고 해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에게는 가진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혼자가 아니었어요. 그에게는 사랑하는 아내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자신의 밑에 600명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은 굶을지언정 이들은 굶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길거리에 노숙할지라도 이들만큼은 길거리에 노숙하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들과 함께 거주할 성읍이 필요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의 가드왕 아기스를 찾아가 그에게 간청을 합니다. 5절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다윗의 간청함을 듣고 아기스 왕은 다윗에게 시글락 이 땅을 내어줍니다. 다윗은 그의 사람들과 함께 시글락에 정착하여 무려 1년 4개월이라는 이 시간 동안 이곳에 머무르게 돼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다윗이 이 블레셋 땅에 정착하였잖아요. 다윗의 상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다윗은 그 땅에서 안주하지 않아요. 그 땅에서 내가 여기서 어떻게 정착하여서 어떻게 번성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오히려 자신의 부하들을 이끌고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전쟁을 치루었습니다. 다윗의 형편이 좀 나아졌기 때문에, 이제 다윗에게 이제 힘이 생겼기 때문에 이러한 전쟁을 치룬 것일까요? 그술과 기르스와 아말렉 사람들을 다윗이 왜 정복하였을까요? 바로 이 민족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복하라고 주신 가나안 땅 주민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 13장 1절 2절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이며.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민족을 다 정복하였나요? 그렇지 않지요. 여전히 정복해야 할 땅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땅에 거주하면서 공격한 그술과 기르스와 아말렉 사람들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했어야 할 이방 가나안 민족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이 아말렉 사람들은 어떠한 민족들입니까? 이 사람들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완전히 제거하라고 명령한 민족들입니다. 이 전쟁을 헤렘 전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사울은 아말렉을 완전히 제거하는 데 실패하였지요. 이와 대조적으로 다윗은 어떻게 했나요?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말씀에 아말렉인들을 모두 다 전멸시켜 버렸어요. 9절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사울의 모습과 다르게 다윗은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의도적으로 이 사무엘서를 기록한 저자가 사무엘의 모습과 다윗의 모습을 이 아말렉과의 전투의 모습으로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모두 마치고 다윗은 블레셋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아기스가 묻습니다. 너희는 오늘 누구와 전쟁하였느냐? 이에 다윗은 대답하지요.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과 싸웠습니다. 여기 나오는 네겝은 남부 지역을 뜻하는 뜻입니다. 다윗은 아기스에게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아기스를 속였습니다. 다윗의 이 거짓은 어쩌면 선의의 거짓말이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다윗이 솔직하게 자신이 누구와 싸웠는지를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이야기했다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 자리에서 즉시 몰살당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다윗의 지혜로운 거짓말에 속아 아기스는 다윗을 이제 절대적으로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비록 사울에게 살인의 위협을 당하며 블레셋 땅으로 도망쳐 왔지만 다윗은 블레셋 땅에 안주하며 정착하며 이곳에서 성공을 꿈꾸지 않았습니다. 블레셋 땅에서 자기가 누울 자리를 펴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민족을 정복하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직 정복하지 못한 가나안 민족들과 싸워 승리하였습니다. 다윗의 이 순종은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다윗이 비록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을 피하여서 블레셋 땅으로 피하였지만 그 땅에서 살아갈 때에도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비록 사울을 피하였지만 블레셋 땅은 다윗의 고향이 아니었습니다. 낯선 이방 땅이었습니다. 다윗은 혼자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밑에는 자기의 사람들 600명이나 있었습니다. 하루빨리 이 땅에서 안주하고 싶었을 테고 정착하여 자기도 조금 이제 편안하게 이제 더 이상 염려 없이 걱정 없이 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블레셋 땅에 안주하지 않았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 이방 가나안 민족들을 향하여서 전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싸웠습니다. 그리고 승리하였습니다. 비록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 오늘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평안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일까요? 안락함은 우리 인생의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에 우리의 환경은 그 어떠한 핑계거리도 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정복해야 할 여전히 남아있는 가나안 땅이 있습니다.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같이 바라봅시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오늘 하루를 우리 주님 앞에서 의미 있게 살아봅시다. 그렇게 우리에게 주신 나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하나님, 나의 상황이 비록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주님이 주신 나의 이 사명이기 때문에 내가 나의 이 행복을 위해서 살기보다는 주님이 주신 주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서 오늘 하루도 살겠다라고 다짐하면서 결심하며 주님의 도움을 구하면 주께서 다윗을 승리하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